할렐루야, 오늘도 영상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볼 말씀은 사사기 8장 23절 말씀입니다. 사사기 8장 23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라 하니라. 아멘. 기독교는요, 말이 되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말 한마디를 듣고 사람이 교회를 나올 수도 있고 예수님을 믿을 수 있기 때문에 말이 중요합니다. 기독교인들이 언행일치가 되지 않으면요, 세상 사람들은요, 우리를 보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예수님을 손가락질하면서 욕을 합니다. 기독교인들이 뭐 저래? 그럼 그렇지. 이렇게 손가락질합니다. 교회의 대부분의 시험 당하셔서 나가시는 분들도요, 교회의 위선과 언행일치가 되지 않는 부분을 가지고 굉장한 시험을 가지고 교회를 떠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언행일치가 그만큼 중요합니다. 본문의 말씀을 보면요, 기드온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기드온은 하나님의 은혜로 300용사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케 하는 사사로서의 임무를 감당하게 됩니다. 모든 전쟁의 주관도 하나님이 하셨고 모든 승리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기드온은 단지 하나님의 뜻 앞에 순종하고 나갔을 뿐이었는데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이러한 기드온을 보면서 기드온을 왕으로 추대하려고 했습니다. 22절의 말씀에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 하는지라. 사사시대는요, 하나님이 왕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왕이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만큼 영적으로 둔감해져 있고 둔해져 있기 때문에 그들은 인간적인 왕, 잘 되고 있는 그 왕인 기드온을 세우려고 합니다. 그러나 기드온은요, 이스라엘 백성들과 조금 달랐습니다. 그는 영적으로 조금 더 깨어 있었습니다. 뭐라고 얘기했냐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23절에 보니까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라 하니라. 그런 말 아니겠습니까? 나는 왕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왕이십니다. 고백했던 게 기드온입니다. 멋있습니다. 훌륭합니다. 근데 문제는요, 그 뒤에 등장하게 됩니다. 기드온은 사람들에게요, 전쟁의 전리품이었던 금 귀고리를 요구합니다. 사람들이 그 금 귀고리를 기드온에게 냈는데요. 무려 무게만 1700세겔, 그러니까 오늘날로 따지면 20kg의 금 귀고리를 기드온에게 바쳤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람들이요, 여러 가지 또 초승달 패물, 자색 옷, 그 낙타가 썼던 그 사슬까지도 기드온에게 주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요, 전쟁에서 승리하고 전리품을 요구한 것은요, 당시의 왕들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기드온은요, 지금 하나님이 왕이십니다 라고 하지만요, 말만 하나님이 왕이라고 할 뿐이지 자신의 삶 속에서는 자기가 이스라엘 백성의 왕인 모습으로 생활하고 있습니다. 결정적인 증거가요, 이 금부치들을 다 모아서 에봇을 만드는데요. 이 에봇은요, 바로 제사장들의 옷입니다. 옷. 근데 기드온이 그 금으로 에봇을 만들어서 자신의 성읍에다가 그 에봇을 둡니다. 그래서 사람들이요, 그 성읍에 들리면서 마치 성지 순례처럼 관광지처럼 그 동네에 많이 들리면서 기드온을 추대하고 높였습니다. 또 기드온은요, 기드온이 아내가 굉장히 많았었는데요. 무려 자녀가 70명입니다. 70명. 70명을 낳았다는 것은 아내가 얼마나 많았다는 것을 나타냅니까? 더 결정적인 것은 세겜이라는 곳에서도 아내가 있었는데요. 그 아들 중에 한 명이 바로 아비멜렉이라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이 아비멜렉의 뜻은 뭐냐면요, 바로 나의 아버지는 왕이시다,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나의 아버지는 왕이시다. 그러니까 기드온이요, 지금 말로는 하나님이 왕이십니다 라고 하지만요, 그의 인생과 그의 삶 속에서는 본인이 왕으로 그렇게 통치하고 다스리면서 살아갑니다. 기드온의 말년에서 기드온이 기도했다, 하나님께 예배드렸다 라는 말은요, 나오지 않습니다. 그만큼 기드온도 영적으로 타락해 있었습니다.
여러분, 기드온을 보면서 우리가 무엇을 느낄 수 있겠습니까? 기드온을 보면서 우리가 무엇을 깨달을 수 있겠습니까? 기드온이 왜 자신이 왕이라고 하지 않았지만 왕처럼 생활했겠습니까? 그는요, 심령이 부했기 때문에, 심령의 외적인 것들을 채웠기 때문에, 지금 하는 일이 너무 잘 되기 때문에 자신이 한 것처럼 생각이 든 것이 아니겠습니까? 또 사람들이 기드온이 했습니다 막 높여주니까 그가 착각하고 망각했던 것이 아니겠습니까? 사람은요, 죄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죄성 때문에 사람은요, 조금만 잘 되고 조금만 일이 잘 풀리면요, 내가 한 것처럼 생각을 합니다. 근데 돌아보면요, 내가 한 것은 사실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 것이고, 하나님이 사람들을 붙여주신 것이고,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고 지식을 주시고 건강을 주시고 아이디어를 주시고 생명을 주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일을 감당케 되어서 하나님 은혜 안에서 잘 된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주의 나라를 위해서 더욱더 그 영광을 올리라고 우리에게 주신 값없는 선물입니다. 근데 우리가 너무 잘 되니까요, 내가 한 것처럼 우쭐댑니다. 말하는 것도 들어보면요, 주님이 하셨습니다 라고 하지만요, 그 말 속에는 내가 했습니다 라고 살짝 바꾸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교만한 것입니다. 우리는요, 그렇게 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주님을 바라보면서 잊으시면 안 됩니다. 내가 잘 되는 것, 내가 지금 하는 모든 일들은 사실 다 주님이 하신 겁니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마음에 인정이 안 되시는 분들은요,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제 심령이 지금 많이 교만해져 있습니다. 누군가를 비판하고 또 내가 한 것처럼 행동합니다. 근데 주님이 하신 거 아닙니까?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심령이 가난하다라는 말이 무엇입니까? 가난이라는 것은요, 궁핍한 것입니다. 어려운 것입니다. 어렵기 때문에 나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주를 의지하는 게 바로 가난의 그런 극복의 핵심 아니겠습니까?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 역시도요, 외적인 것으로 채워가지고 부해져서 교만한 것이 아니라 외적으로 채워진다 한들 하나님, 외적이 아니라 내적인 것을 더 채우고 싶습니다. 주님을 바라봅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주님이 하신 거잖아요. 제가 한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더 예수님을 붙잡고 더 예수님을 바라보는 사람들은요, 과연 교만할까요? 과연 그 인생 가운데서 언행일치가 안 될까요? 아닙니다. 주님을 붙잡았기 때문에 성령님이 그 안에 거시면서 힘 주시고 은혜 주시고 갈 길을 이끌어 주시고 또 교만했을 때는 책망하시고 또 그 마음을 듣고 순종하고 나가기 때문에요, 그의 삶 속에서는 언행일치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자꾸만 삶 속에서 나는 말을 했고 주님이 주신 마음으로 행동했을 뿐인데 그것이 빛이 되고 소금이 되고 사람들에게 영광을 나타내는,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통로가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보면서 기드온 시대 때 40년 동안 그의 인생은 평온했습니다. 물론 육적으로는 평온했습니다. 그러나 영적으로는요, 기드온은 몰락의 길을 가고 있었고 그의 가문도 망가지는 길을 가고 있었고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영적으로 타락의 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기드온은 세상과 하나님을 연결하는 그 은혜의 통로가 되어야 되는데 세상과 하나님을 단절시키는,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을 단절시키는 본인이 중간에 왕으로서의 그러한 역할로서 가로막는 결과를 얻게 되었습니다. 교만하면요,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돌아보셔야 됩니다. 내가 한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삶 속에서 인정하시고 고백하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려면 더 오늘도 있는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셔야 됩니다. 주님을 붙잡고 주시는 마음, 성령의 능력 가운데 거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언행일치된 삶으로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오늘도 내 마음 중심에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붙잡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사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하겠습니다. 아멘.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주님 안에 거했을 때 내 입술의 고백, 내 삶의 고백이 일치되는 것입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하나이다 고백하는 그 삶의 모습이 일치됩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주님을 높이고 주를 바라봤을 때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 안에 거해 주십니다. 위로부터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 앞에 순종해 나가다 보면 언행일치는 그냥 삶 속에서 묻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도 있는 자리에서 나를 드러내지 말고 나를 드러낸다면 회개하고 주님을 바라보시며 주시는 마음, 성령의 능력 가지고 주님을 높이시고 오늘 하루도 주의 능력 가운데 거하시며 주님 앞에 달려나가시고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의 삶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아멘.